따먹기나 만들려고 한 이 질문 코너에 막 자기 인생의 진지한 고민을 올려주시는 분들을 한두 분씩 보다 보니까 뭔가 저도 이제 좀, 아, 이게 그냥 하면 안 되겠구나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근데 또 아는 척을 할 수도 없고 외면을 할 수도 없고, 그러면 <laughs> 내 입장에서 이제 가장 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도 남이 보기에도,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도 질문하신 분이 보기에도 그리고 이거를 보는 매주 한 몇백 명의 이제 제삼자들이 보기에도 말이 될 만한 대답은 뭘까를 이제 매주 이제 저도 생각을 해서 이제 올리다 보니까 그거 자체도 이제 음, 네, 뭐 생각을 정리하거나 뭐 원고를 만드는 짧은 훈련이 되기도 하고 그런 생각으로 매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매주 되게 위태위태한 기분이에요. 이게 왜냐하면 요즘에 사람들이 워낙에 다양하고 예민한 분들도 많고 정말 단어 하나 표현 하나로 문제를 삼으시는 분들이 분명 계시고, 그리고 그런 식의 문제가 뭐 말이 될 때도 많고, 그래서 매번 되게 뭐랄까, 네, 매번 매번 되게 위, 기대 기대 이십 퍼센트 고민 팔십 퍼센트 약간 이런 생각으로 매주에 배너를 올리면서 하고 있지만은, 네. 그래도 이거를 이게, 이게 딱 지난주 거거든요. 육십칠 주를 제가 했고 내일 모레인, 예, 내일 모레인 일요일에 육십팔째 주가 나갈 텐데, 네, 그래도 매번, 매번 뭐랄까 약간 아령 들어올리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